안녕하세요. 달리기 중증 환자 하루만랩입니다. 예고편에서 말씀드린 대로 오늘은 제가 남정형외과 다녀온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어제 남정형외과 다녀왔고요. 한 달 전에 네이버 예약을 통해서 예약을 해두었고 어저께 다녀왔죠. 일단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처방, 진료, 테스트 모든 것 하나가 다 너무 완벽해서 너무 딱 깔끔하게 떨어지는 부분이라 저는 100% 아니 200% 완전 만족입니다. 처음에 선생님 뵙기 전에 여러 가지 측정을 하죠. 설문조사도 진행하고 인바디 측정하고 그리고 간단한 테스트 진행하고 나서 이제 원장님 뵈니까 원장님이 워낙 달리기 경험도 많으시고 그런 대회도 많이 참가하신 경력이 있으셔서 그러신지 저는 어찌 보면 이제 3개월밖에 안 된 러닝 초보잖아요. 갑작스럽게 다친 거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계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다쳤는지 여러 가지 여쭤보시고 나서 러닝머신에서 이제 달리기를 시작을 하죠. 영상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측정하고서 처음에 뛸 때 제가 이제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었었는데 원인을 알기는 했어요. 제가 뛰면서 발이 약간 중심축보다는 앞에 떨어지는 게 있었고, 그리고 생각보다 무릎이 너무 펴지는 것 같더라고요. 앞발이 무릎이랑 너무 펴지면서 중심축도 약간 앞으로 쏠려 있다 보니까 이게 shin splint를 그리고 발목을 전체적으로 다리에 하중이 가는 형태로 생긴 것 같더라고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선생님도 다리가 너무 펴져서 이렇게 되면 부상이 올 가능성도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제가 제 스스로 뛰는 모습을 한 번도 찍어보거나 본 적이 없다 보니까 저는 이게 되게 생소하고 저한테는 굉장히 유익했어요. 그 다음부터 이제 선생님께서 자세를 잡아주시는 것들, 그 이후에 테스트를 2번 정도 더 진행을 했는데, 가장 문제가 되는 것들은 아까 말씀드린 다리가 펴지는 것, 그 다음에 골반을 제가 사용을 잘 안 한다는 거죠. 랑 골반을 적절하게 사용하지 못하고 있다. 그래서 얘를 좀 더 원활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으로 테스트를 진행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요거는 영상을 보시면 이해가 좀 더 쉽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쪽 오시고요.
뒤에서 골반에 밴드를 대고 저를 약간 당겨주셔서 그렇게 되니까는 다리가 앞으로 나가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골반과 다리를 좀 더 활용을 해서 다리를 올리면서 뛰는 연습을 했는데 마지막에는 기분이 정말 너무 좋더라고요. 다리도 아프긴 했었는데 다리 아픈 것도 감각을 잃어버릴 정도로 뭔가 되게 상쾌하게 달리고 있다? 그런 느낌이 확 들어서 아, 조금 더 달리고 싶다 <laughs> 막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 이후에 선생님께서 트레이닝을 할 수 있는 부분, 첫째는 여러분들 다 많이 보셨겠지만 그 천국의 계단을 좀 했고요. 그래서 계단 운동 필요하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다리에 대한 중심을 잡기 위한 연습들, 한쪽 발로 지탱을 해야 되는 순간들이 러닝을 하면서 계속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그 한쪽 발로 지탱하기 위한 전체적인 코어를 단련시키는 연습도 많이 필요하다. 그래서 런지나 한쪽 발로 중심 잡기 이런 것들이 꼭 선행돼야 되고, 스트레칭도 선행돼야 되고, 몇 가지 이제 운동 방식들을 알려주셨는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다른 병원에서는 일반적으로 엑스레이 찍고 아니면 초음파 촬영하고 그 다음에 선생님 뵙고 나서 당분간 쉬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물리치료하고 몇 가지 처방해주고 그럼 다음에 또 오세요, 이렇게 얘기를 주로 하셔서 그냥 그렇게 계속 치료를 해야 되는구나 싶었는데, 남정형외과의 원장님은 러너들의 마음을 <laughs> 너무 잘 알다 보니까 치료하면서 계속 훈련해야 되는 법, 스트레칭 해야 되는 법, 이런 것들 위주로 정말 러너들이 딱 필요한 그런 과정, 치료 방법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을 해주시니까 저는 이보다 더 좋은 <laughs> 처방전은 없고 이보다 더 확실한 진료법은 없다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어요. 여튼 그래서 어제 잠깐 계단 오르기를 했죠. 아파트 계단 오르기를 2번 정도 하고 나니까는 다리가 생각보다 많이 좋아지긴 했어요. 그리고 약도 먹었고 빨리 달릴 수 있는 그날을 학수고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시간이 좀 걸리시더라도 남정형외과는 한번 예약하셔서 자신의 달리기 처방도 받으시고 자세가 어떻게 하면 더 나아질 수 있는지, 그리고 거기에 필요한 개별적인 트레이닝 방법이라든지 스트레칭 방법이라던가 이런 것들 한번 들어보시는 것도 되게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오늘은 러너들의 성지 남정형외과에 다녀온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 주말인데 날씨가 좋으니까 기분 좋게 오늘 하루 그리고 내일 주말까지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